네, 마더텅 백구십오 쪽 이십삼 번입니다. 자, 가하고, 가에서 다 유전자는 서로 다른 두 개의 상염색체. 그럼 이 연관 일 독립이네. 두 개 붙어있고 하나 다르고. A, B, D가 있는데 P 유전자형 이거예요. 그러면 아, 이거 연관 상태 모르니까 함부로 하면 안 되겠네. Q는 이거. 근데 핵형은 모두 정상이고 얘네 들어있는 디엔에이 상대량인데 세포 일, 이, 삼에 하나는 결실, 하나는 비분리. A는 일, 삼 중 하나, 오케이. B는 사, 육 중 하나, 그리고 하나만 비정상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얘네가 영, 일, 이예요. 그쵸? 그러면 얘가 P가 누구야? 사람이야? 상이니까 남녀 구분할 거 필요 없죠? 이거 정상으로 할까 비정상으로 할래? 원은
아, 그런 식으로.
그렇게 해야 돼요.
어,
일이
뭔가 비정상.
비정상? 그래, 비정으로 갈게.
정상.
아니, 정상이라는 걸 가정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처음에
안 돼.
어,
정상이라고 가정하면 니은이 일이 나와야 돼요. 왜냐면 얘 합쳐서 일이면 얘네도 합쳐서 일이 되거든 다. 근데 여기 일이 올 수 없으니까 얘가 요렇게 들어가야 돼요. 그럼
아, 정상이 아니.
정, 정상이면.
아, 아, 정상이면.
그러면 이제 정해졌죠. 디귿 영이고 니은 일이고, 근데 모순 나올 텐데 이제 슬슬.
영.
자, 이가 이상이죠. 이, 일 되죠.
아,
이러면 얘도 비정상이, 아, 얘가 비정상이 되는 거구네. 맞네. 그러면 이가 비정상이 됩니다. 이 가정대로라면.
아, 뭐야. 아, 잠깐만.
그러면 얘는 이, 기역도 이니까 놔두고, 얘는 그러면 삼은 정상이어야 되잖아요, 최소한.
어, 삼 비정상.
어, 삼도 비정상이 됩니다. 왜? 얘는 일인데 얘는 영이 되었잖아, 합쳐서.
음,
음.
그러면 아, 이렇게 비정상 두 개면 안 되니까 탈락.
다시.
일이 비정상이다. 결국 일 비정상 확정. 그렇다면 나머지는 다 정상인가 보네? 그럼 나머지 정상이니까 음, 음, 여기 보겠습니다. 이게 영, 이, 이, 영이거나 아니면 영, 일, 일, 영 이런 식으로 맞춰줘야 돼요. 그쵸?
네.
어찌됐든 니은은 영이네.
아,
응?
그쵸? 비정상이죠. 원이 딱 영영 됐죠.
영영 됐.
그러면 디귿은 영은 아니죠. 일이겠네. 얘는.
일이다.
얘랑 둘이 붙어있나 보다. 연관.
다시 일.
얘만 따로 다님.
기억 이.
이거고 기역이 자동으로 이가 되면서 요렇게 정상적으로 가겠네요. 그러면 디귿 덜 더해지니까 얘도 이거. 자, 이걸 통해서 이제 P가 어떻게 붙어있는지 알 수 있죠. P는 large A랑 large B랑 같이 가고요. small a랑 small b랑 같이 다녀요. 그러면
잘못 풀었다.
어? 찍었네.
아닌데 완벽한데.
그리고 D는 이제 그러면 large D small d가 있나? 아, 유전자형 small d 있네. 자, 이렇게 구성된 게 P입니다.
스무.
그럼 원은 뭐예요, 이거? 비분리예요, 결실이에요?
결실?
이거 사실 둘 다 돼요, 얘는.
아, 밑에 거까지. 음.
어, 이게 결실도 될 수 있고 비분리가 돼, 돼도 없다고 할 수도 있고. 어? 근데 이거 결실이었으면 다른 애들끼리 붙어있을 수도 있네. Oh my god. 일단 놔둘게.
잘못 푼 게 아니고.
<laughs> 자, 그럼 이거 Q로 갈게요.
유전자 Q 이상하게 나오네.
디귿이 일, 디귿이 일, 기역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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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은 영.
응.
어?
에이비형만 절제해야
어? 오 번이 이상하다.
아닌가?
오 번이 많이 이상하다. 왜 얘는 합쳐서 일인데 얘는 합쳐서 이다. 그러면 오 번이 일단 이상하네. 그럼 나머지는 정상이어야 되니까 이렇게 합쳐서 똑같이 맞춰줄게요. 합쳐서 이, 합쳐서 이, 합쳐서 이. 얘도 합쳐서 이, 합쳐서 이, 합쳐서 이.
어, 딱, 딱 맞네.
어? 되는데?
어?
그럼 Q, <laughs> Q는 누구랑 붙어 다니는 거냐면 일단 small b가 두 개라서 얘는 뭐 하나는 large A small b, 하나는 small a small b, 그리고 얘는 large D small d. 그러면 얘는 혼자 두 개가 왔네요. 결실로 두 개가 올 수 있어요?
아니요.
이거 비분리죠. 근데 망했다.
어? 어, 같이 비분리.
왜 망했냐? 그치, 비분리는 같이 일어나야 되거든요.
어, 다시 해야 된다.
헉? 아니요. 아니에요.
연관 연관이 잘못됐다.
연관이 잘못된 거예요, 그냥.
음. 나이스.
아,
그쵸? 연관을 둘이, 그러니까 얘는 결실로 보고 둘이 다른 것끼리 묶어도 괜찮겠죠. 그냥 없어지면 되니까. 그러면
안 돼.
아니 아니 진정해. 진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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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다시 풀어.
아니야, 다시 푸는 거 아니에요. 이것만 바꾸면 돼요. 이것만. 정신 잡고요. 정신 차려. 자, 누구 연관시킬까 그러면? 얘를 보면 되겠네. 얘를.
딱 봐도 A.
그렇죠. 얘네 둘이 같이 가고 얘만 혼자 따로 잘못됐다고 봐야겠네요. 그쵸?
Large small.
얘네가 A랑 D가 연관이고 B만 따로다.
아, 어, 맞아.
그러면 얘네 연관 상태가 large A랑 small d랑 같이 가니까 small a랑 large d가 같이 가고, 그쵸? 유전자형 보면 그 다음에 얘는 B가 small b만 있네요. 그쵸? 그럼 얘 혼자 비분리 일어난 거죠. 됐죠? 비분리. 자, 위에도 그럼 새로 고쳐서 그리면 됩니다. 얘는 결실 일어나는 말고 A, large A, large D 같이. 그러면 small a, small d, 그럼 large B, small b 하면 되겠다. 좋죠?
아, 네.
네. 기역, 가, 가와 다 같은 염색체 맞죠? 사는 비정상이 아닙니다. 오죠. A에서 A가 뭐야? 아, 일 번 세포네.
일.
small a 디엔에이 상대량 일이죠. 그럼 small b 디엔에이, small b에서 D의, small d의 디엔에이 상대량은 없네? 같지 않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좋다.